네, 안녕하세요. 환농입니다. 네, 오늘의 종목은 셀바스헬스케어. 일단 시가총액은 1300억, PER는 37배, PBR은 2.25 정도. 자, 실적은 뭐 나쁘진 않죠? 나쁘진 않고 그냥저냥해요. 다만 부채 비율이 10%, 당좌 비율이 460% 정도, 유보율이 300% 정도. 나쁘지 않죠? 뭐 보통 이렇게 뭐 바이오다, 뭐 건강 장비다, 뭐 이런 애들이 적자가 굉장히 심합니다. 얘가 지금 업종은 건강관리 장비와 용품, 예, 이쪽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. 바로 차트 넘어갈게요. 지금 현재 있는 위치가 굉장히 낮은 데 와 있어요. 물론 요런 데면서 더 좋겠지만은 한번 올라갔다가 쌍고점 만들고 빠질 만큼 다 빠지고 지금 거래가 돌아갔습니다. 예, 요런 거는 이제 올라간다라고 보는 게 정상적으로 보는 거죠. 자, 주봉에서도 보시면 거래가 돌아갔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언제 공략을 할까? 어제 강하게 움직이고 오늘 위에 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아마 요거는 실망 매물이 좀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접근하실 필요는 없고, 제가 볼 때는 대략 한 4,900원이 한번 깨질 것 같아요. 그럼 거기서부터 물량을 조금 모으시면 되고요. 다만 손절 라인은 꼭 잡으셔야 됩니다. 손절 라인은 4,010원 정도. 손절 라인 잡으시는데 여기까지는 아마 안 올 거예요. 자, 4,900원 깨지면 그때부터 물량을 담으세요. 셀바스헬스케어. 자, 돈 많이 버세요. 화이팅!